전 감자이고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Perplexity를 좋아해 주셔서 또 바로 한번 자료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글이 나왔잖아요. 왜 너는 한글이냐? 설정에 가보시면 언어를 한국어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영어가 좋으면 그냥 영어 하시면 되고요. 현재는 자랑스럽게도 영어, 프랑스어, 독일어, 일본어, Spanish, 그리고 한국어가 있네요. 자, 그리고 그냥 무료로 쓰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고요. 유료로 쓰시는 분들은 몇 가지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AI 모델 뭐 쓸 거냐 이고요. 제가 볼 때는 현재로서는 GPT-4 터보가 좋을 것 같고 Claude 3가 나왔는데 이게 답변이 5개로 제한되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뭐 딱히 매력은 없습니다. 그리고 Mistral Large가 있지만 GPT-4 터보가 좋다고 인식이 되어 있으니까 그냥 GPT-4 터보를 두시는 거 좋고요. 이미지도 여러 가지 만들 수 있는데 저는 AI 모델을 GPT로 쓰고 있으니까 저는 같은 회사에서 만든 DALL-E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는 딱히 세팅할 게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생각보다 기능과 활용도가 많기 때문에 한 편에 다 담지 못하고 제가 계속해서 한번 올릴 건데 오늘 할 건 바로 이 프롬프트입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한글보다는 영어가 훨씬 좋아요. 그래서 저는 영어를 쓸 때는 딥엘에서 번역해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오늘은 보여드리는 거니까 한글로 물어볼게요. 만약에 제가 사슴벌레 생애에 대해서 알려줘 라고 넣게 되면 요렇게 사슴벌레 생애 주기, 사슴벌레 서식지, 사슴벌레 특징 이라는 키워드로 검색을 해서 21개의 소스를 찾았고 그 소스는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더보기를 보면 아, 이런 소스에서 봤구나 라는 게 있고, 재밌는 건 네이버 블로그도 있는데 이건 아마 네이버 블로그 전체는 아니고 네이버에서 검색을 허락한 몇 개의 블로그일 것 같아요. 그리고 웹사이트, 그리고 티스토리 같은 블로그 형식의 사이트들, 위키피디아, 나무위키, 그리고 유튜브, 언론 기사까지 굉장히 다양한 영역에서 정보들을 찾아옵니다. 옆에 보면 이미지도 클릭하면 검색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워치를 누르게 되면 바로 출처에 해당하는 영상도 볼 수가 있고요. 여기 이미지 생성을 누르면 어떤 이미지로 만드느냐, 일러스트로 만들겠다 라고 하면 앞에서 우리가 세팅했던 DALL-E를 통해서 이렇게 이미지도 만들어 줍니다. 나쁘지 않네요. 오, 여기 생애, 오, 요런 것들도 잘 만들어 줍니다. 자, 요렇게 보면 되는데 제가 요렇게 한번 물어볼게요. 원래 프롬프트가 요건데 여기에 챗GPT에서 쓰던 것처럼 프롬프트를 구체화시켜 줍니다. 예를 들면 나는 초등학교 5학년인데 레포트를 작성하려고 해. 레포트의 형식으로 답변을 출력해줘.
Tone and manner는 초등학교 수준으로 해줘 라고 넣게 되면 얘가 물어보네요. 그래서 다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그러면 요렇게 검색을 해서 30개의 소스를 찾았습니다. 제가 최대 25개라고 앞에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30개도 하네요. 그래서 25개 이상도 찾기도 합니다. 출처는 요런 곳에서 찾았고요. 자, 생김새, 습성, 생활환경, 번식. 자, 요렇게 나왔습니다. 분명히 앞에 거와는 전혀 다른 스타일로 나오고 있죠. 바로 내가 쓸 수 있을 만큼 잘 구성을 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위에 답변을 더 자세히 하고 길게 작성해 달라고 다시 요청을 하면 어떤 부분을 더 알고 싶냐 라고 해서 다 넣어 볼게요. 그러면 제가 요청한 내용에 맞게끔 더 자세하게 알아보고 있습니다. 자, 답변이 나왔는데 보시면은 요게 첫 번째 답변이고요. 제가 늘려달라고 해서 요게 두 번째 답변입니다. 일단 별 차이가 없어요. 오히려 더 줄어든 것도 있고요. 그래서 현재까지 제가 써보니까 요렇게 구체적으로 작성을 해달라고 했을 때 프롬프트에 맞게 답변은 나오는데 이 답변을 늘리고 수정하고 요런 부분은 퍼플렉시티에서는 좀 부적합한 것 같습니다. 검색을 할 때는 퍼플렉시티가 좋지만 이미 나온 답변을 가지고 내가 원하는 형식대로 더 늘려달라, 바꿔달라 요렇게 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더라. 그래서 제가 쓰는 방법은 이렇게 첫 번째 답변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 답변들은 최소한 요렇게 출처들이 있기 때문에 거짓말할 확률이 굉장히 적다. 아예 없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출처가 거짓말하면 뭐 방법이 없으니까. 그러나 챗GPT에 비해서 대부분 웹상에 발행된 정보들을 가지고 오기 때문에 거짓말할 확률이 적다. 그리고 요 놈을 제가 복사를 해서 메모장에 붙여놓고 요걸 복사해서 챗GPT에 넣었습니다. 프롬프트는 똑같이 하되 첨부 파일을 참고해서 더 길게 작성해줘 라고 하니 요렇게 해줬는데 길이가 비슷하죠. 그래서 더 길게 해줘, 더 길게 해줘 라고 해서 점점점 길이를 늘리는 방법을 썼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퍼플렉시티에서 프롬프트로 내가 원하는 답변을 얻을 순 있는데 그 답변을 가공하고 뭔가 새로운 컨텐츠로 만들기에는 퍼플렉시티는 불편하다, 잘 안된다, 챗GPT로 가야 된다 라는 이야기가 핵심입니다. 또 다른 거 한번 해볼까요? 3월 기사 중에 애플의 최신 뉴스를 카드 뉴스 형식으로 만들어 주는데 각 카드는 이렇게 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자, 볼게요. 어떤 주제라고 하니 애플에서 출시한 제품 중심으로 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출처가 요 정도 나오네요. 자, 그리고 보시면 카드 뉴스가 나옵니다. 오, 아주 마음에 들어요. 자, 나왔습니다. 카드 뉴스는 3개네요. 그리고 요것도 나오네요. 일단은 애플 펜슬 신세대 등장 예고. 여기 1번을 누르면 출처가 나오네요. 자, 여기는 신제품이 발표될 예정이라고 하고, 여기 6번 누르면 일단 아이패드는 나오지 않았고 맥만 나왔죠. 자, 7번 보면 아이패드는 안 나왔고 맥만 나왔습니다. 뭐 요런 정도 잘 나왔고, 또 물어봅니다. 전기차만 포기한 것 아니야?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나오는데, 앞에 입력했던 프롬프트의 어떤 형식들이나 tone and manner 요런 것들은 사라지고 검색에 충실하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나왔는데 앞에 카드 뉴스의 tone and manner는 다 사라졌죠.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첫 번째 답변만 요 프롬프트에서 제가 넣었던 tone and manner 형식 요런 것들이 적용이 되고, 연이어 질문을 하게 되면 다 깨진다. 그러니까 제가 이걸 다시 카드 뉴스로 만들고 싶다면 query 편집을 눌러서 카드 뉴스 형식으로 만들어줘 라고 넣어야 한 번 더 물어보고 답변을 해주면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꽤 괜찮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질문할 때는 출력 형식을 다시 넣어줘야 된다. 챗GPT는 그 채팅창 안에 tone and manner 출력 형식이 그대로 유지되지만 얘는 질문할 때마다 다시 해줘야 된다. 요런 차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글 쓰는 사람이니까 요런 거 한번 해볼게요. 최근 구글과 애플의 개인정보 정책으로 인해서 cookieless 시대의 마케팅을 고민해야 하는데 어떤 전략이 좋은지 블로그 형식으로 작성해달라고 했고, 요런 형식으로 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요렇게 한번 해볼까요? 제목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쿠키 없어도 맛있어. 야, 이게 보니까 좀 어색한 게 있긴 하네요. 마법사 여러분, 뭐 이런 거 잘 안 쓰죠. 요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좀 적절하게 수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챗GPT에서 비슷한 질문을 했고 퍼플렉시티의 답변도 봤을 때 얘가 좀 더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웹상에서 정보를 찾을 때는 저는 요 놈을 많이 이용하게 되고요. 앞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내용이 길지 않아요. 그런데 이 길지 않는 내용을 퍼플렉시티에서 늘려달라, 가공해달라 이건 좀 힘들고 챗GPT로 복사해서 만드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더라. 그래서 퍼플렉시티에서는 단순히 질문을 해도 되지만 요걸로 2차 컨텐츠를 만드시는 분들은 프롬프트 안에 구체적인 정보들을 넣게 되면은 훨씬 더 내가 원하는 형태의 답변을 얻을 수 있다. 물론 가공하기는 좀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형태대로 쉽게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좋겠다. 특히 보고서를 써야 되는 직장인 분들은 아예 질문할 때 보고서 형식으로 만들어 달라고 하면 좋겠죠. 아, 끝내기 전에 말만 하지 말고 한번 보여드릴까요? 우리 회사 홈페이지에 구글 애널리틱스 4를 도입해야 되는 이유를 디지털 마케터의 관점으로 보고서 형식으로 알려달라고 하면 어떤 분야냐, 요 정도 한번 해볼게요. 출처는 21개에서 찾았고요. 아니, 여기 제 영상이 있네요. 목차 적어주고요. 만약에 보고서 형식을 좀 더 자세하게 넣어주면 좋겠죠. 요거는 뭐 제가 대충 넣은 거라. 어떻습니까? 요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리고 더 궁금하신 건 물어보셔도 되고요. 그리고 전 지금까지 계속 한글만 입력했지만 영어로 입력하시면 답변이 훨씬 더 좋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 이 영상을 보시고 나도 Perplexity를 구매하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은 제가 영상 하단에 10달러 할인 쿠폰을 넣어놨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링크로 구매하시면 여러분들도 10달러, 저도 10달러가 할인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둘 다 할인하면서 Perplexity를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